4장 7절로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에베소서 4장 7절로 16절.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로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니 그 몸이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우리는 성도라고 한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란 얘기죠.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한 몸 됐기 때문에 성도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지고 하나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지 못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합해야 돼요. 다른 걸 연합하면 안 돼요. 누구를 통해서 연합해야 되냐면 예수님을 통해서만 연합해야 돼요. 어떤 사람을 중심으로 연합해서도 안 되고, 어떠한 사상을 중심으로 해서 연합해도 안 되고, 어떠한 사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연합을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돼야지만, 연합해야지만 그것이 교회인 거죠. 예수님을 통해서 연합하지 않으면 그건 더 이상 교회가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접붙임을 받은 성도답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해야 되겠죠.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한다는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겸손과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그들 갖다 용납하고 용서하고 서로 화합하는 그러한 자세를 가질 적에 하나로 연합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 온 말씀은요, 지난 말씀에 의해 가지고 이어서 하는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주신 은혜로 은혜의 독특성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말은 뭔 말이냐면은 예수님의 그 은혜를 가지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로 되기 위해서 우리가 힘쓰는 그런 일에 사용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은사는 다양한 직분, 다양한 어떤 봉사의 직분으로 다 나눠지게 돼 있어요. 다양한 직분과 다양한 봉사의 직분을 감당하는 그 이유가 뭐냐? 하나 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느냐? 예수님을 위해서. 다시 말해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하기 위해서 직분을 갖다가 만든 거죠. 직분을 만약에 교회를 위해서 맡지 아니하고 어떤 다른 용도로 다른 이익을 위해 가지고 이익의 도구로 사용한다면 그건 잘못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각 사람에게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각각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은사를 하나 되는 일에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은혜는 봉사의 직분을 말하는 거죠. 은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은사, 기프트, 하나님의 선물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각 지체에게 다양한 은사를 주셔가지고 이 은사를 통해 가지고 몸된 교회를 갖다 섬기게 하셨어요. 그래서 은사의 목적은 뭐냐? 하나 되게 하는 것이에요. 이 은사를 통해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은혜를 주시되 각자에게 다른 은사를 주셨어요. 예, 각자에게 다른 은사를 주셨습니다. 각자 자기가 해야 될 일이 있는 거예요. 분량대로 주셨다. 예, 적절한 은혜를 주셨다 그 말입니다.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갖다 주셨다. 누가요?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주님을 위해서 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아가지고 우리는 교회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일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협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은사의 사용 목적은 뭐냐? 교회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 성도 간의 화합을 위해서, 예, 그 다음에 서로 권면과 봉사를 통해 가지고 교회가 주님 은혜 안에서 하나로 세워질 때 그 교회가 정말 하나 되는 교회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신에게 주어진 은사를 우리가 충실하면 되는 거예요. 내 은사가 중요하고 내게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중요하고 감격하는 건 맞죠. 그러나 다른 은사를 무시하거나 평가절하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 은혜만, 나한테 주신 은혜만 가장 크고 딴 사람의 것은 상관이 없어요. 그렇게 만드는 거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이 성령의 사역을 훼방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적합한 은혜를 주셨어요. 그러면 그 은혜를 가지고 이 은사, 이 은혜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가지고 일을 해가지고 교회가 하나 되는데 그 도구로 사용되실 것인가, 우리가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 되는 일에 적극적으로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는 사탄을 꺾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이르기를 8절 말씀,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힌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뭘 주셨다고요? 선물을 주셨다 그랬어요. 선물은 은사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은사를 하나님께서 사탄을 꺾으시고 우리들에게 선물을 주신 그 은혜의 선물, 성령의 은사를 하나 되는 일에 우리가 사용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은사는 다른 목적에 사용하면 안 돼요. 은사를 이용해가지고 사적 어떤 이익을 하기 위해서 시몬과 같이, 예? 마술사 시몬 있잖아요. 은사를 갖다 돈 주고 살라고 그랬잖아요. 왜 은사를 돈을 주고 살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성령께 주시는 것인데. 요즘에 보면은요, 은사를 연습해요. 훈련해요. 은사를 갖다 교육시키는 데가 있어요. 근데 은사는 누가 주는 거죠? 성령께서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노력한다고 은사를 받게 되는 게 아니에요. 참으로 잘못된 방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은사를 갖다 훈련해요. 막 마귀를 축사하는 방법을 갖다가 막 훈련을 막 시켜요. 그 방언도 막 시켜요. 막 훈련을 시켜요. 막 하는 방언도. 그리고 인위적인 은사를 갖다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성령의 은사가 아니에요. 마귀가 주는 것이지. 은사는요, 누가 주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로 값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은사를 갖다 훈련하고 막 마귀 쫓는 막 교육을 갖다 집체 교육을 시켜가지고 막 확 하면 막 넘어져요. 넘어지는 막 훈련을 막 해요. 막. 그건 인위적인 거예요. 그건요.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요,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사탄을 꺾으시고 하늘로 올라가셔가지고 우리에게 각자에게 성령을 주셔가지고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라고 주신 거다 그 말이죠. 은사를 갖다 배워가지고 뭐 하려고요? 봉투 받아가지고 봉투 많이 주면은 은사 집회해가지고 병 낫는 기도해주고 그렇게 하려고요? 그건 아닌 거예요. 은사를 가지고 현금을 강요하려고요? 그건 잘못된 거죠, 그거는요. 은사의 목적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바로 세우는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은 만물을 충만하게 하셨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하는 목적이 뭡니까? 우리가 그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께 주신 그 은사를 가지고, 예? 이 교회에 은혜가 막 충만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은사를 받았잖아요. 그 은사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예? 그 충만하게 하신 그 은사를 가지고, 받은 은사를 가지고 우리도 교회가 막 충만하게, 은혜가 충만하게, 예? 나를 통해 가지고 막 은혜가 충만하게 되고, 막 은사가 충만하게 되고, 나를 통해 가지고 막 성령이 막 충만하게 막 성령의 사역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성령의 불이 막 붙을 것 아니겠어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하는 겁니까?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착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고 은사를 받고 은혜를 받은 내가 그 일에 충성해가지고 교회를 갖다가 살리는 일, 교회를 세우는 일에 적극적으로 막 내가 나서게 되면은요, 그 불이 막 옮겨 붙는 거예요. 그 일을 해야지. 은사를 가지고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각 사람에게 주신 은사는 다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은사를 가지고 우리 최대한 활용해서 정말 은사가 목적대로 사용해 주시도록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절대로 교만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돼가지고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분량대로 그 은사를 온전하게 집행하게 될 때 이 교회는 세워지게 될 겁니다. 우리 교회도요, 작은 수가 아니에요. 사실은요. 우리끼리 서로 연합해가지고 막 불을 붙이게 되면은요, 교인들이 막 몰려들 거예요. 말은 이론적으로는 그게 맞죠. 성경적으로도 맞고. 예? 근데 우리가 그렇게 못 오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를 깨야 돼, 이제요. 우리를 깨가지고 우리가 서로 이 일에 막 적극적으로 동참해가지고 우리 남아있는 우리가 막 불을 막 붙여가지고 성령의 은사를 통해가지고 막 우리가 불을 붙여서 이 교회가 막 활활 타오르게 해야 돼요, 은혜로. 그 일에 우리가 적극적인 동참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한 발 뒤로 딱 물러서가지고 목격하고 한 발 뒤로 딱 서가지고 뭐 어떻게 되나 잘 보내 관찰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이제 우리가 안으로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싹 들어와가지고 우리 자신이 스스로 불을 붙이는 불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 눈치 볼 필요 없어요. 나하고 하나님과 관계지. 그래서 성도는 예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돼가지고 온전한 은혜를 갖다 집행할 수 있는 온전한 사람을 갖다 이루어야 되는 거죠. 13절 말씀 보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분한 데까지 이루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야지만이 온전한 사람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성숙한 신앙이 된다 그 말이에요. 온전한 사람이라는 것은 이제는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주님만 의지하는 겁니다. 세상 바라보지 아니하고 나 다 내려놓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게 되면은 그 사람이 바로 온전한 사람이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지 않겠어요? 그래야지 내가 주의 일도 열심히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충만한 분량에까지 이르러 가지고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 가지고 하나가 되는 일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려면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날마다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위해 가지고 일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지금 현재 우리 교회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직까지 굉장히 채워야 될 것이 많은데 내가 어떤 부분을 내가 채워줘야 될 것인가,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지 교회가 서죠. 교회가 바로 서야지 나도 은혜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주관 십자가에 못 박으세요. 내 생각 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예수님을 닮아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 교회를 위해 가지고 하나님의 전을 위해 가지고 주님을 위해 가지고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 사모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 되는 일에 적극적으로 협력해야 돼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된다고요? 온전한 사람이 이루어져야 된다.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루어져야 된다. 그렇게 될 적에 내가 이제 전적으로 하나 되는 일에 적극적인 동참자가 될 수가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린아이 신앙에 머무르면 안 돼요. 딱딱한 것도 먹을 줄 알아야 돼요. 쉬운 일만 하려고 그러고 어려운 일을 하다 기피해서도 안 돼요. 이제 우리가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면 안 되고 이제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랐으면 어떻게 됩니까? 힘든 일도 해야 되는 겁니다. 부담되는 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위해 가지고 내가 뭔가를 하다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는 그 일을 우리가 일부러 찾아가지고 해야 된다 그 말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다른 것에 밀려서 요동하고 흔들려가지고는 넘어가지 말고 이제 전적으로 어린아이 신앙에서 머물지 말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 성숙한 신앙으로 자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머리 되신 예수님을 위해 가지고 정말 무엇을 할 것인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갈 적에 큰 은혜가 우리 교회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에 몸을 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으니까 우리 교회 성공하고 성장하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 보시는 은혜 아니겠어요? 정말 최선을 다해가지고 우리가 불쏘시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신앙에 머물지 말고 이제 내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된다. 내가 뭐를 희생을 하고 헌신을 해야 될 것이냐. 그래서 우리 교회가 어떻게 바로 세워져 나가야 될 것이냐. 여기에 집중해가지고 우리가 헌신할 수 있도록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한 몸이 되어야 된다. 범사에 그리스도에게까지 성장을 해야 된다. 16절 말씀이요. 한번 읽어볼까요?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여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각 마디마다 연결된다고 그랬잖아요. 교회는 뭐냐면 성도와 성도가 예수님을 통해 가지고 연결된 거예요. 모퉁이 모퉁이가 다 연결된 거예요. 모퉁이 모퉁이를 누구를 통해서 연결됩니까? 성도와 성도가 연결되잖아요. 그 성도는 누가 연결됐어요? 예수님하고 연결됐잖아요.
그래서 이 사랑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로 우리 교회를 세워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남의 일이 아니다는 일이죠. 남의 일이. 주님의 일이잖아요. 내 일이단 말이죠. 나는 누구한테 붙었냐면 예수님에게 붙임 받은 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전폭적으로 적극적으로 해야 될 일은 뭐냐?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위해서 성도와 성도 서로 연합을 해가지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서로 동참자가 되고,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일을 할 것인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 일을 찾아서 우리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각 마디를 통해 가지고 연결하고 결합되면 어떻게 합니까? 마디마디가 서로 도와주겠죠. 부족한 거 있으면 서로 나누고, 예? 잘한 거 있으면 서로 나눠주고, 부족한 거 있으면 서로 도움을 받고, 예? 성도 안에 서로 화합하고 은혜 가운데서 누구 안에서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그래서 우리는 이 일을 갖다 다 누구를 중심으로 해야 됩니까? 머리 되신 예수님의 지시를 계속 받아야 되는 거예요. 머리 되신 예수님의 지시를 계속 받으면서 성도들 간에 화합하면서 예수님과 끈을 놓지 아니하고 이 교회의 발전을 위해 가지고 헌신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요, 우리 이제 우리 교회가 최소한 40명 목표잖아요. 10명, 15명, 15명. 꽉 차가지고 하나님 앞에 막 영광 올려드리면 얼마나 우리가 기쁘겠어요. 뭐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 되는 교회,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오직 말씀만 역사하는 교회, 정말 머리 되신 예수님을 향해 가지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나 되는 교회, 그 교회가 우리 사랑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불쏘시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부족한 것밖에 없고 연약한 것밖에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사랑교회가 주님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다른 철학이나 사상을 가지고 하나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세상의 어떤 풍습을 가지고 하나가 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옵시며 말씀 중심으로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위해 가지고 교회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헌신하고 봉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불쏘시개가 될 것인가, 여기에 집중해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가 부흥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교회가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이곳에서 은혜 받게 도와주시옵시며 이곳에서 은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우리 사랑교회에 정말 불같이 임하게 도와주십시오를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잠자는 교회가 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일하는 교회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움직이는 교회, 활동하는 교회가 우리 사랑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